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감사해라. 명령하는 이유는 음, 에, 뭐죠? 명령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감사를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감사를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음의 문제는 명령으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감사하라고 해도 어, 안 돼요. 왜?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사할 마음이 생겨야 감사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명령함으로 이 감사의 문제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문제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감사라는 게 뭐예요? 감사는 어떻게 보면 행복한 현실에 대한 내 마음의 동함, 내 마음의 움직임이 아니라 옳음에 대한, 인생의 진실에 대한 의지적인 선택이에요. 하나님의 진실에 대해서 내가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우리는 아흔아홉 가지 감사한 일이 있어도 한 가지 불행한 일로 인해서 아흔아홉 가지 감사한 일에 눈을 감는 버릇이 있어요. 사실 진짜로. 그래서 아, 진짜 돌아보면 감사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생기면 다 불행해지는 거예요. 뭐 누군가 관계가 심하게 틀어진다든지, 뭐 심하게 아프다든지, 뭐 굉장히 많은 감사의 조건이 있다가 딱 하나 문제 생기면 갑자기 전부가 다 불행으로 덮여지는 게 우리들의 습관이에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오히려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거는 아흔아홉 가지의 불행한 일이 있어도 한 가지 감사한 일로 인해서 충분히 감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성경은. 이유는 그 한 가지 감사한 일이 아홉, 아흔아홉 가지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 모든 일들을 덮고도 남는, 남을 만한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어떻게 압니까? 한 가지 감사한 일이 아흔아홉 가지 불행을 덮는다는 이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이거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비현실적인 이야기지만 저는 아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해요. 설명으로는 불가능해요. 아무리 설득해서 설명으로 불가능해요. 죽어보면 알아요. 죽었다 살아나면 알게 됩니다. 우리 죽었다 살아나면 알아요. 죽었다가 살아나 보면 그 아흔아홉 가지의 모든 불행한 일들이 사실은 나를 영원토록 괴롭힐 수 없는 것임을 알게 돼요. 별거 아니에요. 뭐 별거 아닌 건 아니지만 극복할 힘이 생기죠. 대신에 그 한 가지 감사한 일이야말로 나를 영원토록 행복하게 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 한 가지가 뭐길래? 그 한 가지가 뭘까요? 일 절이에요. 일 절. 저는 이 일 절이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됐어요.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음, 자, 우리는 어, 대학에 합, 대학에 합격했어요. 그래서 기뻐요. 어, 사업이 성공했어요. 기뻐요. 직장에서 승진했어요. 기뻐요. 걱정했던 일들이 잘 풀렸어요. 아주 너무 기뻐요. 그래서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자연스럽고 보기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혀를 차면서 아휴, 뭐 저런 거 가지고 조금 있으면 원망할 거면서 이렇게 너무 신속하게 말하는 거는 좀 너무 잔인해요. 저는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감사해야 될 가장 본질적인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본질적인 이유. 어, 그것이 있으므로, 그것이 되므로 다른 불행한 것들까지 덮을 수 있는 그 감사. 사실은 대학 합격의 기쁨이라고 해도 다른 불행한 일이 그냥 덮어버리는 감사거든요. 그런 것들은. 어떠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감사하게 할 수 있는 그 가장 본질적인 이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그 한 가지 이유가 뭐냐? 아홉, 아흔아홉 가지의 불행을 덮을 수 있을 만한 그 이유, 감사할 이유가 뭐냐? 그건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저를 보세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만일에 하나님이 선하지도 않고 인자하시지도 않다면 저는 그냥 바로 오늘 죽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하나님이 선하지도 않고 인자하시지도 않다면 저는 살 이유가 없, 우리가 살 이유가 뭐죠? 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인생의 역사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저희, 제가 이제 어린애인데, 어린 아들인데, 우리 아버지가 너무나 악하고 너무나 잔인해요. 아버지가. 피할 길이 없어요. 애들은 어딜 피합니까? 돈도 없죠. 힘도 없죠. 집도 없죠. 스스로 살아갈 어떤 능력도 없는 이 아들에게, 그 잔인하고 악한 그 아버지의 어린 아들에게 희망이 없어요. 근데 이 아들에게 하나가 있는 거예요. <laughs> 뭐가 있어요? 교회가 있어요. 교회가. 그래서 교회 가서 아버지 하면 이게 눈물이 흐르면서 거기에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참 아버지가 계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어, 그 참 아버지라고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마저 악하고 잔인하다면, 그 하나님마저 선하지도 않고 인자하지도 않다면, 여러분, 이 아들이 선택할 길은 딱 하나예요. 악마와 손잡고 스스로 악마가 되든지 아니면 이 세상을 하직하든지, 두 개 외에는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세상의 삶이에요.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악마와 손잡고 악마가 스스로 되든지 스스로 인생을 마감하든지. 그런데, 그런데 얼마나 다행이에요. 진짜 얼마나. 우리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영원토록 선하시고 영원토록 인자하신데 어느 정도로 인자하세요? 헤세드, 자기의 목숨을 건 사랑으로, 여러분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그 아들의 목숨을 바침으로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 만큼 인자하시고 영원토록 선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시인을 어, 이 시편 백칠 편의 오늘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이 구도 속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에 있던 우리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이, 이, 이 우리의 고통의 상황에서 우리를 어떻게 선하고 인자하신 아버지의 품으로 우리 옮기셨는가? 어떻게 옮기셨는가? 어떻게 옮기셨는가? 근데 옮겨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이걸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악하고 잔인한 육체의 아버지들이 있어요. 이 세상에 악하고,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세, 세상의 구조일 수도 있고 세상의 어떤 정신일 수도 있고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무슨 경쟁적인 상황, 상황일 수도 있고 세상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온갖 비리와 모순일 수도 있고 이 모든 것들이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들이죠. 의로움을 가지고 착함을 가지고 바름을 가지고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목을 죄어오는 이 현실, 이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예요. 우리 위에 권위자로 군림하는 그 어떤 제도라든지 어떤 그런 어떤 사람들의 썩어가는 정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 악하고 잔인한 육체의 아버지들과 그 아버지 밑에서 살아가던 인생의 고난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 절에 뭐라 그랬어요? 이 절 대적의 손이라 그랬어요. 대적의 손. 여러분, 대적의 손 상상만 해도 좀 고통이 느껴져요. 전에 압구정동 경비원 아저씨가 이제 그 모욕감을 못 견 칠십 대 어, 할머니의 그 모욕스러운 언사와 행동으로 인해서 모욕감을 못 견뎌서 몸에 신나를 뿌리고 어, 스스로 분신을 했는데 결국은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분이 피부 이식 수술을 하기 위해서 온몸에 그 시신에서 떼어낸 피부 뭐 육백 조각인가 육천 조각을 갖다 붙이는 그 어마어마하게 잔혹한 수술을 받고 온몸에 붕대를 칭칭 감은 상황에서 정신이 들어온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웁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온몸에 살이 다 그렇게 된 상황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웁니까? 그 상황에서 자기 가족에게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그 사람은 마귀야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그 분노, 이 대적의 그 눌린 그 힘이 얼마나 강한지 그 할망구는 마귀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너무나 다행히 그 할머니가 장례식장에 와가지고 엉엉 울면서 이제 미안하다고 했는데 그래도 참 너무 늦지 않았어요? 대적의 손이라는 게 그 대적의 손, 그냥 막연한 게 아니에요. 대적의 손은 그런 거예요. 내 속에서 나를 누르고 내 숨통을 죄어오는 그것이죠. 사 절 오 절에 보면 광야 사막길의 방황, 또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한 절망, 주리고 목이 마른 영혼의 피곤함, 이런 것들이죠. 예, 자리를 찾지 못한 어떤 고통이죠. 내 자리를 찾지 못한 광야길에서 방황하고 거주할 성읍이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뭐 내 자리를 못 찾은 영혼들로 세상에 꽉 차 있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 앞에 서기까지는 안식할 수 없어요. 이거 진짜예요. 쉴 수가 없어요. 나를 받아주고 나를 품어주는 그 사람 앞에 서야 비로소 우리는 숨을 쉴 수 있잖아요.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진짜 그 앞에 있지 않으면 안식을 누릴 수 없는. 근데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광야 사막길을 방황하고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해 자기의 자리가 어딘지를 몰라요. 그래서 주리고 목이 마르고 영혼이 피곤해요. 저는 사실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십일월 말부터 이월 말까지 <laughs> 삼 개월을 꼬박 간장, 어, 그 다음에 보리가 섞인 밥, 간장, 그 다음에 싸구려 바다, 이 세 가지로 삼, 삼 개월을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굶기도 하고 그랬 너무나 지긋지긋해서 굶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하여튼 그때 그 그리고 차비가 없어서 학교를 이제 가야 되는 날도 계속 못 가고 뭐 이런 날들이 이제 저에게 있었는데, 그때 저에게 가장 힘들었던 건 뭐냐면 우리 가정을 이렇게 비참하고 힘들게 만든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이 참 힘들었어요, 그때. 근데 우리 아버지가 가난해서가 아니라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겪는 아픔이었기 때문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바른 길을 걷지 않았으므로 생긴 어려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어, 그때 이렇게 기억, 지금 기억하면 이렇게 그해 겨울은 너무나 어둡고 깜깜해요. 어둡고 깜깜하고 회색빛이고 너무나 춥고 마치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 집 위에 드리워져 있는 기쁨. 내 자리가 어디? 그때는 교회도 안 다니고 있었는데 교회도 멀리 했던 그 시절에 내가 도대체 어디 있어야 되는지를 생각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 자리를 못 느끼는 그런 시대였던 것 같아요. 그런 시절. 우리들에게 그런 시절이 있는 거죠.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어디에 있어야 될지 모를, 사실은 하나님 앞에 오면 진짜 안식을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 앞에 오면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못 찾고 있는 거죠. 여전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십육 절에 보면 놋문과 쇠빗장이 나와요. 놋문과 쇠빗장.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나를 꽝 가두어준, 나를 가두어둔 채 꽝 하고 문이 닫히는데 그 문은 부술 수 없는 견고한 놋문이에요. 꽝 닫히고 그 다음에 쇠빗장이 짱 채워지는 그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앞이, 앞이 캄캄하지 않습니까? 완전한 절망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품 안으로 이끌어 가세요. 우리 다 이거, 이 과정 거친 거죠. 다 이 과정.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예. 다시 말하면 뭐예요? 바른 길로 인도하사. 자, 좀 아까 머리 광야길을 방황하고 있는 우리에게 길을 보이셨어요. 길. 그 길이 예수님이잖아요. I am the way. 예수님이 길이에요. 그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따라서 어디로 가요? 거주할 성읍, 우리의 홈, 내가 있어야 될 안식의 자리, 정확한 포지셔닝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그 자리로 딱 안, 안내하는 순간 제가 어, 금요일 날 영혼의 내비게이션 하는데 그 집사님 중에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전에 잘, 잘 먹고 잘 살 때가 있었는데 잘 먹고 잘 살 때 누리지 못, 그때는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뭐, 뭐 누리고 돈 쓰고 뭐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면 하나도 행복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데도 지금은 이 숨을 쉰다는 거죠. 숨. 내 영혼이 숨을 쉬고 이런 자유, 이런 샬롬이 어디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기의 자리를 찾았기 때문이에요. 홈에 들어갔기 때문에 home, home sweet home에 들어간 거예요. 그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저는요, 요즘에 내가 스스로 날마다 놀라워하면서 제 자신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야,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이런 자유와 평강을 누려, 누리게 됐을까? 저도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고 걱정 근심이 많고 막 이랬거든, 머리가 늘. 그래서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자유롭고 평화롭고 뭐, 뭐, 뭐 복잡한 문제가 있어도 그냥 하룻밤 지나면 싹 그냥 내려놔지고, 아, 내가 이런 호사를 어떻게 이렇게 누리게 됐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 그런 호사를 누리고 계십니까? 박 여사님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구 절에 뭐라 그랬어요? 구 절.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 이거 진짜예요. 사랑에 굶주렸던 영혼에는 충분한 사랑을 주세요. 정의에 목말랐던 영혼에는 넘치게 실현된 하나님의 정의를 주세요. 존재감에 시달렸던 영혼에게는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그 존재감, 자유를 얻게 되는 만족을 넘치게 채워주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세요, 우리에게. 맞죠? 우리 그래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은총이 가능해졌죠? 어떤 과정을 통해서? 팔 절, 십오 절, 이십일 절에 반복해서 하는 얘기가 있죠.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거를 이제 팔 절과 십오 절과 이십일 절에 세 번 반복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근거한 우리에게 행하신 기적이 뭐예요? 속량의 기적이에요. 속량의 기적. 이 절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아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속량이 무슨 뜻인지 아시잖아요. 되사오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스스로 비천하게 낮아져서 누군가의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온 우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어요. 아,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는 비천해지심을 통해서 사랑의 값을 지불하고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에서 희망 없이 신음하던 우리를 건져와서 선하고 인자하신 자기의 아들로 삼으신 거예요. 이 은혜가 우리에게 생각할수록 이, 이 감격, 가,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이것 하나로 모든 게 덮어져요. 진짜로. 이것 하나로. 오늘 죽어도 영원토록 살게 하시는 그 은혜로 이것 하나로 모든 게 덮어지는 거죠.
그 은혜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자유와 만족과 샬롬을 주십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들은 또다시 그 자유와 만족과 샬롬을 스스로 반납하는 미련함을 반복해요. 미련함. 어떻게 해요? 이 말씀 기억해야 됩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 십 절에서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참 자유와 참 만족과 참 샬롬의 길을 가고자 한다면, 그리고 누군가에게 그런 길을 알려주고자 한다면 갈 길은 너무나 선명해요. 너무나 너무나 선명해요. 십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우리가 방황하고 길을 잃게 되는 이유예요. 다음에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그 길을 제대로 가고 누군가에게 그 길을 제대로 알려주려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최고로 알아서 그 뜻을 따라 마음을 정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상황 따라 기분 따라 내 욕망 따라서 움직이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미련하게 되어서 또다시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으로 또 들어가면 안 돼요. 그 숨 못 쉬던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으로 또 들어가, 또 들어가요. 많은 사람들이. 왜? 거기 뭘 줄 것 같으니까. 자꾸 하나님을 떠나서 그 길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들어가서 고난을 자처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게 뭐예요? 말씀을 보내세요. 말씀을. 십구 절 이십 절 읽겠습니다. 읽고 정리할게요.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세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도 말씀을 보내시고 계시고, 큐티하면, 큐티를 통해서 말씀을 보내시고 계시고, 과거 읽었던 말씀을 확 깨닫게 하심으로 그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이기게 하시고, 사실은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죠. 그걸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저는 고이 때, 아까 이제 중일 때 얘기했고 이제 고이 때인데 <laughs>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왜 이 생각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교련복 입고 주일날 교회 갔다가 잠깐 갔다가 시험 기간이라서 <laughs> 교련복 입고 시험, 시험 공부하러 학교 갔어요. 제가 주일날은 절대 시험 공부하지 않, 시험 공부하지 않는 그런 경건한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교련복 입고 주일날 이제 학교에 시험 공부하러 갔거든요. 오후에. 근데 우리 교련 선생님을 만났어요. 교련 선생님의 별명은 미친 개였어요. 그때 등치도 크고. 근데 그분, 그 선생님 만나자마자 제가 안녕하세요 그러는데 인사가 끝나기도 전에 귀싸대기가 날라왔어요. 학교에 교련복 입고 왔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래서 제가 이제 이쪽 귀를 결국은 나중에 수술했거든요. 근데 아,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해보면 아, 그분은 일단 교련복을 입, 입고 오지, 교련복을 입고 학교 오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서 무조건 이제 때린 건데, 어, 저는 교복을 빨았기 때문에 교복이 없었거든요. 교복을 빨았고 학교에는 사복 입고 그때는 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에 갈 수 있는 저의 선택은 교련복이었는데 그런 상황에 대해서 들을 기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볼 생각도 안 하고 일단 틀렸으니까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 그런, 그런 이제 모순들, 그러니까 그런 모순들을 이제 제가 무수히 이제 보면서 아, 세상이 그렇구나. 왜 그렇게 해야, 해야 됐을까, 그분은? 왜냐하면 그분은 그렇게 함으로써 저로 하여금 다시는 교련복을 입고 학교 오지 못, 학, 교련복을 입은 채 학교 오는 것을 못하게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저를 바꾸지도 못했고 저를 얻지도 못했고 저의 생명을 살리지도 못했어요. 아직까지도 제 속에서는 그분을 막 저주하고 원망하고 그런 건 아닌데 아, 참 아쉽다, 진짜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교사인데, 아이들의 영혼과 생명을 다루는 교사인데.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분 역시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에서 자란 거죠. 그리고 세대의 세대를 연하여 가면서 우리들은 계속해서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에서 살아가고 있고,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 밑에서 살든지 아니면 내가 악하고 잔인한 아버지가 되든지 그런 삶을 계속 세대를 이어가는 거예요, 우리들이. 여러분, 이제는 오직 선하고 인자하신 아버지와 삽시다. 진짜 선하고 인자하신 아버지와 사는 길은 하나예요. 그의 뜻을 좇아 그가 보내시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아버지 안에 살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고난의 이야기들이 새롭게 해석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향한 주의 선물로 바라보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감사를 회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